안녕하세요. 한스 패밀리의 아빠입니다. 저희 집 샤워 믹서기가 고장이 났습니다. 찬물만 나와요. 얼어 죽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만져보는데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떼어 보기로 했습니다. 안을 살펴보는데 여전히 모르겠습니다. 이럴 땐 그냥 시간 낭비하지 않고 새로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.
차가워.
트리야, 밑에서.
응. I'm yelling, I'm yelling, it's your ear. Oh yeah, I'm yelling, I'm yelling.
부품을 살 때는 맞는 사이즈의 제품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요. 보시는 것과 같이 파이프 중앙 사이의 거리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웬만하면 대부분 표준 규격이라 거의 맞을 겁니다. 이거는 부속품들인데요. 그냥 기존 것 쓰셔도 괜찮습니다. 기존 커버를 제거합니다. 귀찮으면 이것도 그냥 쓰셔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저는 안에도 한번 볼 겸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새 제품이 개인적으로는 썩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기존 것 쓰기로 했습니다. 실리콘을 제거해 주고요. 새 제품 다는 거는 정말 간단합니다. 양쪽 파이프 번갈아 가면서 조여주면 끝입니다. 아이고, 이런 커버 끼는 것을 깜빡했네요. 자, 실리콘을 조금 발라주고요.
필터 끼는 것도 제가 깜빡하고 아주 그냥 카메라 앞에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필터는 제품 올 때 같이 온 거고요. 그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만약 파이프 간 거리가 살짝 안 맞으면 내부 파이프 연결된 곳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잘못 건들면 물이 터질 수도 있고 그러면 집안이 전체가 곰팡이로 변화될 수 있으니까 파이프는 가급적 최소만 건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자, 다시 장착을 했고요. 이제 물을 틀어 보겠습니다. 따뜻한 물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. 아직까지는 찬물이 나오는데, 네, 따뜻한 물도 나오기 시작합니다. 네, 잘 된 겁니다. 마지막 커버 부분 예쁘게 실리콘만 다시 칠해주면 끝이 나네요. 모든 일의 마무리는 잘 해야겠죠. 안 그러면 혼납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저는 이제 샤워해야 되니까 영상 여기서 끄겠습니다.